와, 나 진짜 너무 답답해. 아직 확신이 안 서? 아직 확신이 안 서? 야, 아니 확신이라는 게 하늘에서 뚝 떨어지냐? 아니 그리고 네가 솔직히 말해서 왜 확신이 안 서? 어? 아니 너 보면 기분 좋아진다 그래. <laughs> 너랑 얘기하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 그래. 이거 그냥 나한테 제발 고백해주세요. 이거랑 뭐가 달라? 자, 봐봐. 내가 최악의 상황을 말해줄게. 네가 오늘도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넘어갔어. 근데 선배가 다음 주에 갑자기 연애를 시작했대. 아, 나 사실 지연이랑 만나게 됐어. 그럼 너 그때 가서 아, 사실 나도 좋아했는데. 와, 이 참혹한 심정을 진짜 네가 어떡할래, 어? 야, 봐봐. 따라해봐. 저 선배랑 계속 같이 있고 싶어요. 뭐해? 진짜 놀고 있네. 야, 안 되겠다. 너 그냥 평생 그 귀한 마음 여기다가 모시고 살아. 그냥 아예 박제를 해가지고 선배가 그냥 영원히 모르게 어디 박물관 같은 데다가 고이 모셔놔. 어? 뭐하러 고백을 해? 어? 그냥 할머니 돼가지고 그 너 스쳐 지나간 남자애들 있잖아. 걔네 떠올리면서 그냥 아련하게 추억이나 회상해라. 그게 좋겠다.